남들은 주식이다, 코인이다 해서 돈 복사가 된다는데 나는 그건 너무 무섭고 그냥 퇴직금 받은 걸로 깔끔하게 편의점 하나 차려서 월 2, 300만 원 따박따박 나오면 소원이 없겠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그 소박한 꿈을 비웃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진짜 동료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 생각, 그리고 그 마음 약한 구석을 노리고요. 사장님의 30년 피땀 어린 퇴직금 1억 원을 딱 1년 만에 흔적도 없이 녹여버리는 거대한 덫이 입을 벌리고 있거든요. 에이, 설마 대기업 간판인데 망하겠어? 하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안 보시면 정말로 나중에 자식들 볼 면목 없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금융회사들이 쉬쉬하는 불편한 진실만 골라서 우리네 부엌 살림 언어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쉬운 똑똑 경제 닥터머니입니다. 저도 아이 키우고 부모님 모시며 치열하게 살아온 입장이라 그 마음 너무 잘 알거든요. 이제 좀 쉬고 싶은데 돈은 벌어야겠고 남들 보기에 번듯해 보이는 편의점이 제일 만만해 보이셨겠죠. 하지만 돌다리도 두들겨봐야 하잖아요. 오늘 제가 그 돌다리가 썩었는지 튼튼한지 확실하게 검증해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 전에 아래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도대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오늘 저녁 드시고 나서 운동 삼아 동네 한 바퀴 쓱 돌아보세요. 그리고 딱 5분만 걸으면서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겠어요? 뭐가 보이시나요? 아파트 입구에 파란 간판 편의점 하나, 길 하나 건너면 바로 보라색 간판, 그 건물 뒤편으로 돌아가면 또 다른 편의점이 떡하니 버티고 있을 겁니다. 심지어 강남이나 홍대 같은 번화가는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네 사는 평범한 주택가 골목조차 한 건물 1층에 편의점이 두 개나 박혀있는 기가 막힌 모습도 종종 보입니다. 이게 무슨 꼴인지 아십니까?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아랫목에서 정성스럽게 키우던 콩나물 시루 기억나시죠? 화분은 요만한데 콩을 너무 많이 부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짓눌리고 엉켜서 물을 아무리 줘도 속은 썩어 들어가거나 제대로 자라지를 못하잖아요. 지금 대한민국 골목 상권이 딱 물은 계속 붓는데 자라지는 못하는 콩나물 시루 신세가 됐습니다. 에이, 그래도 편의점은 안 망한다던데, 불황일수록 잘 된다던데. 네, 맞아요. 저도 한때는 철석같이 그렇게 믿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독한 세월을 건너왔습니까? IMF가 터져서 나라가 휘청일 때도, 금융위기가 왔을 때도, 심지어 코로나 때문에 온 국민이 마스크 쓰고 집에만 갇혀 있을 때도 편의점 숫자는 계속 늘어났으니까요. 이걸 두고 언론에서는 편의점 불패 신화라고 불렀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통계청 장부를 돋보기 끼고 꼼꼼히 들여다보니 정말 등골이 오싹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1988년 올림픽 때 우리나라의 편의점이 처음 생긴 이후 무려 36년 만에 처음으로 점포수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늘어나기만 하던 그래프가 꺾였다는 건 이제 이 시장이 터지기 직전의 풍선처럼 빵빵하게 찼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신호죠. 실제로 올해 들어서만 매달 100개 가까운 편의점이 소리 소문 없이 간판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장님들, 이거 절대 남의 일 아닙니다. 지금 문 닫는 저 가게 사장님들도 불과 2, 3년 전에는 여기는 목이 좋아서 무조건 된다, 은퇴하고 소일거리로 딱이다 라는 말만 믿고 퇴직금 털어넣었던 우리랑 똑같은 사연 가진 가장들이었습니다. 숫자로 비교하면 더 기가 찹니다. 편의점 왕국이라는 일본 아시죠? 거기도 편의점 참 많잖아요. 그런데 그 일본조차 인구 2200명당 편의점이 하나꼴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놀라지 마세요. 인구 950명당 하나입니다. 땅덩어리는 좁은데 가게는 일본보다 두 배나 더 빽빽하게 숨막히게 들어차 있다는 겁니다. 이런데도 창업 설명회 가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사장님, 지금이 기회입니다. 남들이 겁먹을 때 들어오셔야죠. 여러분, 그거 다 장사꾼들 말장난인 거 아시죠? 콩나물 시루에 콩 더 붙는다고 콩나물이 됩니까? 다 같이 말라 죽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덜컥 도장 찍는 건 불난 집에 기름통 메고 뛰어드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손님은 줄고 경쟁자는 늘어서 장사가 안 되면 빨리 가게를 접고 탈출해야 하는 게 상식 아닙니까? 그런데 왜 수많은 사장님이 적자를 보면서도 가게 문을 못 닫고 저렇게 텅 빈 카운터를 지키고 있을까요? 사장님들이 미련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이분들의 발목을 꽉 잡고 놓아주지 않는 무서운 족쇄가 채워져 있기 때문인데요. 도대체 그 족쇄가 무엇이길래 폐업조차 마음대로 못하게 만드는 걸까요? 도대체 손님도 없는데 왜 저 많은 편의점이 폐업을 안 하는 걸까요? 사장님들이 게을러서일까요? 왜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정말 가슴 아픈 건요, 우리 사장님들이 너무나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해서 문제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성실하게 살아온 그 책임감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독이 되고 있습니다. 편의점 계약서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한번 도장을 찍으면 5년이고 10년이고 꼼짝없이 묶여 있어야 하거든요. 장사가 안 돼서 적자가 매달 쌓여도 저 그만할래요 하고 손을 털 수가 없습니다. 본사에서 바로 계산기를 두들겨서 위약금이라는 이름의 청구서를 들이밀거든요. 사장님, 계약 기간 남았는데 나가시려면 그동안 지원해준 돈 다 토해내시고 앞으로 우리가 벌 수 있었던 기대 수익까지 물어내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내 돈 들여서 장사하다가 망했는데 망하는 비용으로 수천만 원을 또 내야 한다는 겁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죠. 마치 늪에 빠진 것과 같습니다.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빠져드니까 사장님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억지로 문을 열어두는 겁니다. 거리에 불 켜진 편의점들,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죠. 그 안에는 위약금 무서워서 도망도 못 가고 매달 적자를 퇴직금으로 메우고 있는 좀비 가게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사장님들, 진짜 비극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분들을 더 비참하게 만드는 건 바로 옆집 경쟁 점포나 건물주가 아닙니다. 진짜 우리의 지갑을 털어가는 도둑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곳에 숨어 있거든요. 혹시 댁에서 자녀분들이나 며느리가 장 보는 거 유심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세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슬리퍼 질질 끌고 나가서 라면 한 봉지, 우유 한 팩 사오는 게 당연했습니다. 그게 편의점의 존재의 이유였으니까요. 그런데 요즘 젊은 친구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소파에 누워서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15분 만에 현관문 앞까지 물건이 배달됩니다. 이걸 뉴스에서는 퀵커머스니 뭐니 어려운 말로 떠드는데 다 필요 없고요. 저는 이걸 투명 망토를 쓴 도둑이라고 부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오늘처럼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 사장님은 손가락 빨며 카운터 지키고 계시죠. 그런데 유리창 밖으로는 오토바이들이 쌩쌩 날아다닙니다. 저 오토바이들이 싣고 가는 게 뭡니까? 다 우리 가게에서 팔았어야 할 라면이고 햇반이고 맥주입니다. 우리 가게 문을 열고 들어와야 할 손님들을 저 스마트폰 속 보이지 않는 가게들이 중간에서 다 낚아채 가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편의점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게 도시락이나 김밥 같은 먹거리들인데 이게 지금 온라인 쇼핑몰로 무섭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은 계산이 빠릅니다. 편의점에서 4,000원, 5,000원 주고 도시락 사 먹을 바엔 배달 앱으로 맛집 음식 시켜 먹거나 인터넷으로 퀄리티 좋은 밀키트 대량으로 주문해서 쟁여두는 게 훨씬 싸고 맛있다는 걸 이미 다 알아버렸거든요. 우리는 지금 보이지 않는 유령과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길 수 없는 싸움에 내 노후 자금을 걸고 있는 건 아닌지 정말 냉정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시장 판도가 뒤집히는 걸 동물적인 감각으로 먼저 눈치챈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바닥에서 산전수전 다 겪으며 10년 넘게 버텨온 진짜 고수들인데요. 지금 이 사람들이 아주 은밀하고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들 힘들다는데 유독 바쁘게 움직이는 이 고수들, 도대체 무슨 꿍꿍이를 꾸미고 있는 걸까요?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진짜 고수는 뉴스에 대박이다 소리가 나오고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들 때 조용히 물건을 팔고 떠난다는 사실을요. 이걸 주식판에서는 설거지라고 하고 부동산판에서는 상투잡기라고 하죠. 그런데 지금 편의점 시장에서 딱 이 잔인한 설거지판이 벌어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편의점 업계에는 다점포 점주라고 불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게 하나로는 성에 안 차서 5개, 10개, 많게는 20개씩 운영하는 그야말로 편의점을 기업처럼 돌리는 프로 사장님들이죠. 이분들은 우리 같은 일반인하고는 보는 눈이 다릅니다. 어느 골목에 차려야 돈이 쏟아지고 언제 빠져야 손해를 안 보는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타짜 같은 분들입니다. 그런데 최근 데이터를 뜯어보니 정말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다점포 사장님들의 숫자가 작년부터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업계 1위라는 GS25나 CU 같은 대형 브랜드에서 가게를 여러 개 굴리던 큰 손들이 슬금슬금 점포를 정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일까요? 이분들이 돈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계산기를 두드려보니 답이 나온 겁니다. 아, 이제 한국에서 편의점은 끝물이다. 인건비는 해마다 오르고 전기세는 폭탄이고 골목마다 경쟁자는 넘쳐나니 더 이상 예전 같은 수익은 안 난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권리금이라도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때 가게를 넘기고 현금을 챙겨서 떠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늘 이야기 중 가장 무섭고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이 고수들이 이제는 안 된다며 던지고 나간 그 수많은 가게, 도대체 누가 받아내고 있을까요? 네, 정말 가슴 아프게도 이제 막 회사 정년 퇴직하고 퇴직금 1억 원, 2억 원 손에 쥔 우리 초보 사장님들입니다. 평생 회사만 다녀봐서 장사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네 아버지, 어머니들이 그 폭탄을 안고 있는 겁니다. 중개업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장님, 이 가게 매출 장부 한번 보세요. 월 매출이 5천만 원입니다. 전 사장님이 급한 사정이 생겨서 내놓은 거지 이런 알짜배기 없어요. 그 달콤한 말에 속아서 덜컥 계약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하지만 그 매출 장부 속에 숨겨진 인건비, 재고 처리 비용, 본사 수수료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이건 투자가 아닙니다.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을 털어서 먼저 들어온 사람들의 탈출구를 만들어주는 전형적인 폭탄 돌리기입니다. 폭탄이 터지기 직전에 넘겨받은 사람이 모든 독박을 쓰는 잔인한 게임이죠. 나는 아니겠지. 나는 열심히 하면 다르겠지. 라고 생각하시나요? 저 고수들도 처음엔 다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인 흐름은 개인의 노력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닷물이 빠져나가는데 혼자 노를 젓는다고 배가 앞으로 가겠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계약금 보내려고 은행 앱 켜신 분들, 제발 그 손 잠시만 멈추세요. 이 영상 안 보셨으면 사장님의 그 피 같은 돈이 누군가의 설거지 비용으로 사라질 뻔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참 암담하고 막막하시죠. 고수들도 다 떠난다는데 그럼 편의점은 이제 쫄딱 망할 일만 남은 걸까요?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본사는 오히려 살판이 났습니다. 우리 동네 가게는 파리만 날려서 죽겠는데 본사 매출은 끄떡없고 오히려 역대 최고를 찍네 만회하고 있거든요. 도대체 본사는 무슨 마법을 부리고 있길래 혼자만 배가 부른 걸까요? 여러분들 혹시 뉴스 보시다가 이런 기사 보신 적 있으시죠? 편의점 업계 매출 사상 최대, 1인 가구 덕분에 편의점은 호황이다. 이런 기사들 말입니다. 우리 동네 사장님들은 파리만 날려서 죽겠다고 아우성인데 도대체 저 뉴스는 어느 나라 이야기일까요? 이게 바로 통계의 함정이자 우리가 속고 있는 빛 좋은 개살구의 실체입니다. 본사에서는 이렇게 홍보합니다.
점포당 평균 매출이 늘어났으니 장사가 잘 되는 겁니다. 라고요. 네, 맞습니다. 매출 금액 자체는 늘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기가 막힙니다. 예전에는 10평짜리 작은 가게가 많았다면 요즘은 치킨 튀기고 빵 굽는 기계 들여놓으려고 20평, 30평짜리 큰 가게를 주로 열라고 유도합니다. 가게가 커졌으니 당연히 물건도 많이 들어가고 매출 총액은 늘어나겠죠. 하지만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건 내 주머니에 남는 돈, 즉 순이익이잖아요. 가게가 넓어지면 월세가 비싸지죠. 치킨 튀기고 빵 구우려면 전기세가 여름철에는 폭탄처럼 나옵니다. 게다가 요즘 최저시급이 얼마입니까? 24시간 알바생 돌리면 월 매출이 5천만 원, 6천만 원 찍혀도 정작 점주님이 가져가는 돈은 알바생 월급보다 못한 경우가 수두룩합니다. 재주는 곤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가져간다더니 곤처럼 밤새 일한 사장님은 빈손이고 수수료 떼가는 본사와 건물주만 배부른 구조가 굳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속빈 강정이라고 하죠. 겉은 바삭하고 달콤해 보이는데 씹어보면 안이 텅 비어있는 겁니다. 더 결정적인 증거를 하나 말씀드릴까요? 지금 편의점 본사들이 한국 땅을 떠나고 있습니다. 몽골 울란바토르, 베트남 호찌민 가보셨나요? 거기가 지금 K 편의점 천국입니다. 몽골 편의점의 70%가 한국 브랜드라고 하니 말 다 했죠. 왜 본사가 갑자기 해외로 나갈까요? 간단합니다. 한국에서는 더 이상 점포를 늘릴 땅도 사람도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장은 꽉 찼으니 우리는 해외에서 돈 벌겠다 하고 떠나는 겁니다. 본사는 이렇게 살길 찾아서 비행기 타고 날아가는데 좁은 골목에 덩그러니 남겨진 우리 초보 사장님들은 누구를 믿고 버텨야 할까요? 심지어 요즘은 본사가 점주님한테 먼저 전화를 겁니다. 사장님, 많이 힘드시죠? 위약금 안 받을 테니까 그냥 폐업하시는 게 어때요? 라고요. 이게 본사가 착해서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본사 입장에서도 적자 나는 점포 관리하는 비용이 더 드니까 차라리 손절하는 게 이득이라서 그렇습니다. 본사조차 포기한 상권, 본사조차 떠나는 시장입니다. 과연 우리가 여기서 승산 없는 싸움을 계속해야 할까요? 자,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콩나물 시루 같은 경쟁, 보이지 않는 온라인 도둑, 폭탄 돌리는 고수들, 그리고 해외로 눈 돌리는 본사까지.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려면 당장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해외로 못 나간 본사들이 한국 땅 안에서 살아남으려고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걸 알면 정말 잠이 안 오실 겁니다. 요즘 편의점 가보면 예전하고 많이 다르죠. 어떤 곳은 금은방처럼 금괴를 팔고 어떤 곳은 와인숍처럼 고급 술을 쫙 깔아놨습니다. 심지어 인쇄소처럼 프린트를 해주거나 세탁소 역할을 하는 곳도 생겼죠. 본사에서는 이걸 두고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이니 뭐니 하면서 거창하게 떠듭니다. 이제 편의점은 단순히 물건 파는 곳이 아니라 생활의 중심이 되어야 산다는 거죠. 네, 말은 참 좋습니다. 그런데 사장님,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저렇게 화려하게 금괴 팔고 와인 팔고 하려면 가게 평수가 얼마나 커야 할까요? 인테리어 비용은 또 얼마나 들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젊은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척척 알아맞히는 그 감각, 우리 같은 5, 60대 은퇴자들이 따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편의점 시장은 무섭게 쪼개지고 있습니다. 본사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는 30평, 40평짜리 초대형 명품 편의점들은 승승장구합니다. 젊은 층이 좋아하는 핫한 물건들, 본사가 거기로 제일 먼저 보내줍니다. 반대로 퇴직금 1억, 2억 들여서 겨우 차린 10평 남짓한 우리 동네 생계형 편의점은 어떻습니까? 본사 입장에서는 계륵입니다. 돈은 안 되는데 관리하기는 귀찮은 존재죠. 그래서 나온 무시무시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scrap and build라는 전략입니다. 영어로 하니까 뭐 있어 보이죠? 한국말로 아주 쉽게 풀면 이겁니다. 돈 안 되는 낡은 가게는 부숴버리고 그 자리에 돈 되는 큰 가게를 짓겠다. 여기서 부서지는 낡은 가게가 누구일까요? 네, 슬프게도 담배 팔고 소주 팔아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우리네 작은 편의점들입니다. 본사는 이미 계획이 다 있습니다. 앞으로 작은 가게는 다 무인으로 돌리거나 없애고 거점마다 백화점 같은 큰 편의점만 남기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노후에 월급 대신 알바비라도 벌어보려고 들어왔는데 세상은 이제 사람 필요 없다, 기계 갖다 놓고 물건만 많이 깔아라 하고 등을 떠미는 겁니다. 결국 3년 뒤, 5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자본력 빵빵한 건물주나 기업형 점주들이 운영하는 화려한 편의점만 살아남고 퇴직금 털어놓은 우리네 가게는 시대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는 게 아니라 고래가 헤엄치는 수영장에 갇힌 새우꼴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정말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습니다. 콩나물 시루 같은 경쟁, 보이지 않는 온라인 도둑, 폭탄 돌리는 고수들, 그리고 우리를 버리는 본사의 전략까지 사방이 적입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 돈은 우리가 지켜야죠. 그래서 제가 이 살벌한 전쟁터에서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생존 지침을 딱 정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참 무겁고 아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듣는 내내 가슴이 답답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쓴 법이죠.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달콤한 거짓말에 속아 노후를 망치는 것보다 쓴 진실을 알고 단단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편의점 창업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혹은 자녀분이 아버지, 요즘 취직도 안 되는데 편의점이나 하나 차려주세요 라고 한다면 오늘 이 내용을 바탕으로 딱 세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해 주십시오. 첫째, 지금은 멈춤 신호입니다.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딱 1년만 참으세요. 지금 편의점 시장은 거품이 꺼지고 옥석이 가려지는 구조조정 시기입니다. 태풍이 불 때는 배를 띄우는 게 아니라 항구에 묶어두고 그물을 손질하는 겁니다. 남들이 다 이제 안 된다 하고 던지고 나가는 시기에 굳이 내 피 같은 돈으로 그 물량을 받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현금을 쥐고 딱 1년만 관망하십시오. 지금 같은 시기엔 현금이 곧 최고의 기회입니다. 둘째, 만약 죽어도 꼭 해야 한다면 고수의 발자국을 확인하세요. 부동산 가서 중개업자 말만 듣고 여기 자리 좋아요 묻지 마세요. 그 동네에서 편의점 여러 개 하던 사장님이 가게를 내놓았는지 아닌지부터 확인하세요. 고수가 떠난 자리엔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팁 하나 드립니다. 가게 앞을 지나다니는 사람 수만 세지 마시고 그 동네 배달 오토바이가 얼마나 많이 돌아다니는지 체크하세요. 오토바이가 쉴 새 없이 돌아다니는 동네라면 그만큼 편의점 매출은 걷어먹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숫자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셋째, 자녀의 독립을 냉정하게 가르치세요. 많은 분이 자식 안쓰러운 마음에 노후 자금 헐어서 가게 차려줍니다. 하지만 준비 안 된 창업은 자녀에게도 부모에게도 독이 든 성배입니다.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거친 바다에서 살아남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자녀분과 함께 보시면서 세상이 이렇게 무섭게 변하고 있다는 걸 먼저 알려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남들 설거지해줄 필요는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해주세요. 그게 진짜 자식을 위하는 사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전쟁의 폐허 위에서 맨주먹으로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위대한 나라입니다. 모든 부모님이 가족을 위해 청춘을 바쳤고 숱한 위기를 넘기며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누군가의 달콤한 말 한마디에 분위기에 휩쓸려 허무하게 날리기엔 너무나 귀하고 아까운 돈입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뿌리 깊은 나무는 뽑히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우리 시청자님들의 노후가 저 단단한 나무처럼 흔들림 없이 굳건하기를 그 누구보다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통장을 지키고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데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뼈가 되고 살이 되었다면 주변에 창업 고민하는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 따뜻한 응원의 마음을 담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손가락 하나가 제가 더 깊은 곳까지 파헤쳐서 진짜 돈 되는 정보를 물어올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파트너 쉬운 똑똑 경제 닥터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